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린 다 어린아이와 같아서 양 같아서 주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우린 곁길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며 기도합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 세미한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모든 영혼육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 때문에 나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성전 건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준비된 성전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역사하여 주셔서 이 일을 함께할 사람들의 마음을 긍휼한 마음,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장소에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할 수 있는 예배의 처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육신의 질병 때문에 허덕이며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성도 있습니다. 위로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손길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여호와 라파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우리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인데요. 조금 길지만 16절부터 우리 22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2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워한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온 이후에 자기는 백향목 궁전에 있는 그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나단 선지자도 다윗의 그 아주 아름다운 마음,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마음을 보고 하나님의 뜻에 다윗의 그 마음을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었습니다. 그러나 뜻밖에도 하나님은 이 다윗의 간절한 소망을 거절하셨죠. 하나님이 성전 건축하려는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거절하시고 내가 너의 집을 내가 지어주겠다라고 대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거절받았을 때에 그 마음은 아마 어떻게 보면 거절감을 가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16절부터 보면은 다윗은 거절감에 의한 상처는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라고 다윗은 거절하는 그 하나님에게도 감사하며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우리들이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거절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죠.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분명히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다윗의 반응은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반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17절 말씀, 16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죠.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마 다윗 왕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임재하시는 언약궤 앞에 앉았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 종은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높여주시는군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나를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높여주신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주의 종을 높여주시니 내가 무슨 말을 더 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의 종을 위해 주의 뜻을 따라 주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고 이 위대한 약속을 다시 지키시며 알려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기억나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반응은 오늘 거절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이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님을 경외하고 감사하고 있는 다윗, 자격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셨다 고백하고 있죠. 그리고 집안의 먼 장래까지 말씀해 주신 사실에 대해서 다윗은 오히려 감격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 것에 대하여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바로 이런 다윗의 기도, 다윗의 신앙의 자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거절의 상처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이라고 해도 때때로 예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했는데 결과가 안 좋게 나왔을 때 솔직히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늘 꿈속에서조차도 섭섭하다는 단어를 가지고 있지 않죠. 기도에 응답하신 것에 감사하고 거절하신 것 또한 감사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거절하실 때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은 모르지만 장차 하나님 나에게 더 좋은 것들을 허락하시기 위하여서 다윗의 씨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게 하시게끔 하나님은 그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다윗은 감사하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오늘 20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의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일생을 통해서 경험했던 하나님을 통하여 어렸을 때 목동 시절부터 골리앗과 싸움에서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을 다닐 때에도 수없이 경험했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건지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다윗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주와 같은 이가 없다라고 경배하며 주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는 것이죠. 하늘에는 주의 누가 주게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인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기도의 대부분은 여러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근데 가끔씩 뭐 중보기도도 하지요. 그러나 다윗의 기도의 특별한 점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23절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죠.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간구하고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역시 그것도 하나님 들어주실지 모르지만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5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윗에게 마치 도장을 찍어두시 이 집안에 대한 그 도장을 찍어 주셨죠. 왕조를 세우실 것이다. 그것을 의지하고 다윗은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다윗처럼 바꿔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란 내가 원하는 것을 주님께 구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 그래서 계속해서 다윗은 주의 약속에 근거해서 기도하죠. 26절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셨다. 할렐루야. 이제 주께서 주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나아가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신앙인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참 신앙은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잠잠히 멈춰서는 경외의 자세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그 경외감 속에서 우리는 다윗이 물은 것처럼 나는 누구인가, 나에 대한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만을 깨뜨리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마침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목적이 나의 영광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이름을 위하여 존재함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 아침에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들에게 기도하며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누구이며 나의 삶은 지금 누구의 이름을 위하여 존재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응답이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을 불태우고 우리를 진정한 예배자로 다시 세우게 될 줄을 믿습니다. 나를 인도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전 건축에 분명히 아니요 라고 응답했지만 다시 거절감을 느끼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며 기뻐하며 예배하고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다윗을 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미 듣게 하신 대로 행하시옵소서. 기도하는 다윗의 기도를 보며 우리들의 기도도 말씀을 따라 약속을 붙잡고 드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깨닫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 중에 병마와 싸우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싶지만 육신이 허락하지 않아서 어려워하며 힘들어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님, 오늘도 당신의 거룩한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모든 육신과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마다.